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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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소리 더. 툭, 치고 줘야지. 툭, 툭.
조용히 잠든 방을 열어 기억이 몰려들어 숨 쉬고 이어서 선명히 너는 떠올라 길을 막손에 널 가져온 실수라 그만
빠르게. 더 빠르게. 그렇다, 그렇다. 더 빠르게 해야 돼. 다음 코스, 다음 코스. 바로 go. 스프린트. 스텝, 백, 스텝. 바로 가.
그만 멈추지 계속 잠든 너의 자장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기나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맺고 세상을 뒤집어 자유롭게 신호로 완결된 이야기들 모든 걸 잃어
Go. 백, 스텝. 오케이. 바로 들어가. 스텝, 스텝. 점프 스텝, 바로 점프 스텝. 바로 좋아. 연결해서 바로 나가, 그대로. 더 빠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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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라인 치고, 라인 치고 봐. 치고 바로. Go. 또 바로. 오케이, 하나. 또. 빠르게. 또. 하나 더, 더. 에이.
난 너와
또. 드리블 해. 볼 드리블 빠르게. 빨리 되잖아. 좋아. 라인 치고 빠르게 갔다가. 에이. 오케이. 또. 하나 더, 하나 더.
빛이 다 꺼진 여기 날 안아줘.
스텝, 여기. One, two. One, two. 리듬 가볍게. 툭.
우연이 아니니까.
오케이. 바로 step ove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가, 바로 go. 스프린트. 스프린트 하고 백. 스프린트. 쭉. 백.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오케이, 하나, 해. 점프 스텝 go.
뭐가 문제야 세상에?
양발.
분위기가 겁나 싸해.
스텝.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스텝.
왜들 그리 재미없어?
바로 라인 잡고. 오케이, 괜찮아. 해, go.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런닝하면서 바로 나가.
Tell me what I got to do.
자세 낮추고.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바깥발 찍어줘. 바깥발, 바깥발 빠르게 돌아줘. 왼발, 왼발, 왼발 빨리 돌아줘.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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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무 생각하기 싫어.
가운데부터 빨리.
아무개로 살래.
오케이, 이제 사이드, 사이드 둘 다 돌려, 사이드. 가운데 통과, 사이드 노려. 오케이, 저기 저쪽 편 노려, 저쪽 편. 에이.
아무렴 어때 so boring.
또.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고파질 만큼만 복선과 싶은
빨리 드리블해서 이동, 드리블해서 연결. 빠르게. 하나 더, 다시. 저 콤 맞추면 돼, 저 콤 맞추면 돼.
어디야 올 땐 그런 맥주랑 가볍게 사와.
빠르게.
더러운 품이 가장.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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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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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tep over scissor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반대. 하나, 둘, 셋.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 하나, 둘, 셋. 연결시켜 동작. 하나, 둘, 셋. 또. 또 바로 이제 여기 대각선, 헤이, 대각선 스프린트. 대각선 스프린트. 아니야, 다시 저기서 대각선으로 와, 대각선. 오케이, 백. 대각. 백. 오케이, 다음 코스, 다음 코스.
하나, 스텝. 하나, 셋. 점프 스텝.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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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으로 파기. 바로 go. 똑같이. 바깥발 더 힘줘, 힘줘. 그렇지. 빠르게 회전. 자, 마지막에. 자, 마지막에 볼게요. 마지막에. 자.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집중해. 볼이 뜬다, 지금. 볼이 뜬다. 패스인데. 다리 힘주고 자세 더 낮춰.